나는 솔로 십일 기에서 옥순은 상철과 랜덤 데이트를 해요. 사실 데이트라기보다는 옥순이의 연애 상담에 가까웠지만요. 상철과의 연애 상담에서 옥순은 많은 힌트와 깨달음을 얻게 돼요. 하지만 삼십칠 년 동안 살며 굳어진 행동을 단기간에 고치는 건 쉽지 않겠다고 자신 없어하는 모습을 보여요. 숙소에 가장 먼저 들어온 옥순은 헛헛한 마음에 엄마에게 전화를 합니다. 엄마의 첫마디는 너 자꾸 전화해도 되나? 였습니다. 그러자 옥순은 나 지금까지 영표이고 말할 사람이 없어. 숙소에 혼자 있어. 캐리어를 건네고 받는 첫인사 때 나는 눈도 안 마주쳤고 그래서 첫인상이 안 좋았어라고 푸념을 합니다. 그러자 엄마는 하나에서 열까지 다 가르쳐야 하나? 엄마가? 라는 매몰찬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며 다가가서 네가 좀 얘기도 하고 그래라 라고 옥순에게 말합니다. 옥순은 지금 거의 굳어지는 분위기라 그 사이를 내가 비집고 들어가서 생글생글하면서 해 라고 반문합니다. 그러자 엄마는 너 거기 뭐하러 갔니? 생각을 하고 그런 데를 나갔어야지라고 타박합니다. 연이어 엄마는 내가 너만 보면 답답해서 그런다. 그거를 하나에서 열까지 다 가르쳐야 되니? 네 나이가 몇 살이니? 라고 합니다. 속상한 옥순은 그만 울먹입니다. 울먹이며 내 딴에는 한다고 했어라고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엄마가 좀 너무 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옥순이만한 효녀도 없잖아요. 서울대를 갈 정도로 공부도 잘하지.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시고 혼자 있는 엄마가 걱정되어서 지방으로 가서 살고 있는 거잖아요. 옥순이만한 자식도 없겠구만. 왜 저러시는지. 안 그래요? 옥순이도 답답해서 위로가 필요했던 것 같은데 엄마가 좀 너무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러한 모녀 관계의 모습이 사실 드문 건 아니에요. 옥순이 같은 사람은 아마 엄마의 사랑과 인정을 그리워하고 선을 끊지를 못할 확률이 높아요. 조혜련도 그렇고요. 이런 집은요, 탈출밖에 답이 없어요. 엄마랑 따로 살아야 해요. 안 그러면 딸은 항상 기가 죽어 있어요. 옥순이는 아직도 엄마가 세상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보여요. 다른 성인들처럼 엄마의 존재감을 작아지게 만들 필요가 큽니다. 엄마의 성격은 어차피 울고 불어도 절대 절대 안 바뀌거든요. 옥순이가 전화를 한 이유는 단지 공감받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냥 오구오구 고생했다라고 위로해줬으면 돼요. 옥순이 어머니는 성향이 남성적으로 보여요. 공감이 아니라 답을 주는데 옥순은 마음을 붙일 데가 없는 것 같아 안쓰러웠습니다. 그럼에도 엄마밖에 전화할 데가 없는 게 더 큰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널 이런 것까지 가르쳐야 되니 대체 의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봅시다. 딸한테 자기 자신을 투영해서 자신과 딸을 동일시, 딸이 막상 남자 사귀면 못 만나게 심술 내거나 방해함, 딸에게 끝없이 기대하고 요구함, 딸이 잘했을 때만 사람으로 인정해줌, 딸이 일 퍼센트라도 실패하면 강하게 매질 학대 정신적으로 폭력 비난 비아냥, 딸의 머리 꼭대기에서 딸을 가스라이팅, 심리조종, 로봇 조종. 일상을 얘기해도 계속 딸을 다그치고 딸을 비난하고 딸이 잘못했다고 함으로써 자신이 딸보다 우위에 섬. 끊임없이 딸에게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너는 부족하다고 죄책감을 임플란트함. 딸이 옷을 좀 못 입거나 차가 초라하거나 한 걸 타인이 보면 자기가 직접 겪은 듯 쪽팔린 것처럼 창피해함. 잘할 때도 칭찬 한마디가 없는 집안의 흔한 모습입니다. 아마 옥순이는 그동안 성장하는데 에너지를 쏟느라 연애에 신경을 안 썼을 듯합니다. 우리 엄마를 보는 것 같아 너무 힘들다. 우리 집도 저래서 옥순이가 불쌍하다. 라는 네티즌들의 반응이 유독 많았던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